현재 펀디엑스에 진입하셨거나 보유 중이신 분들 혹은 앞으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보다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이나 손절가 목표가에 대해서는 영상 상단에 표시된 연락처 010-9959-6611로 별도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펀디엑스의 현재 상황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펀디엑스는 오늘 기준으로 490원 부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일 대비 하락했지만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제 하루에만 거래량이 급증하며 시세가 강하게 반등한 흐름을 보였죠. 그래서 이번 반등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라기보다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반영한 단기 이슈 대응형 수급 유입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틀 전 저가가 360원 부근까지 밀렸다가 강하게 반등한 흐름을 고려하면 지금의 구간은 단기 추세 전환의 분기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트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7월 중순 이후 펀디엑스는 400원 초중반대를 중심으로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10월 초 급락이 발생했었죠. 하지만 이 급락 이후 단 하루 만에 대량 거래량과 함께 장대 양봉 캔들이 출현하며 다시 490원 선까지 회복한 모습입니다. 이 구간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거래량이 뒷받침된 반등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매물 소화와 신규 매수세 유입이 동시에 일어났다는 의미입니다. 둘째, 저항선 돌파 후 정체 구간에서의 가격 지지가 확인됐다는 점이죠. 특히 520원 부근의 강한 매물대를 살짝 터치한 후 눌림이 나오는 모습은 추세 전환 초기 패턴으로 자주 등장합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의 이 반등은 지속 가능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추가 상승 여력은 존재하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할 구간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위치는 지난 7월 그리고 8월에도 여러 차례 저항을 받았던 가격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간을 뚫어내기 위해선 추가적인 거래량과 이슈가 필요하며 그렇지 않을 경우 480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눌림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합니다. 다만 저점이 높아지는 패턴이 이어지고 있고 9월부터는 전체적으로 저점 매수세가 점차 강해지는 구조로 전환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상승을 기점으로 펀디엑스의 중기 추세가 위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펀디엑스는 본래 실사용 기반의 디지털 자산 결제 플랫폼을 지향하며 성장해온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들어 국내외 중소형 블록체인 결제 플랫폼들과의 결제 단말기 협업 확대, 그리고 오프라인 기반 유통망 연계 움직임이 일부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다시 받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일부 NFT 프로젝트와의 제휴, 그리고 결제 수단으로서의 PUNDIX 코인의 실사용 확대 실험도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록 공식 보도자료나 대형 거래소 상장 같은 메이저급 이슈는 아니지만 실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기대감과 비트코인 상승장에서 반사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플랫폼 코인으로서의 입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술적으로 저점을 다진 상태에서의 거래량 동반 상승 흐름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그렇다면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520원 부근이 중요한 고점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은 다음 주요 레벨은 550원 후반에서 600원 초반까지의 구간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반대로 당장의 반등 흐름이 꺾이고 조정이 나올 경우엔 460원 부근이 단기 지지선, 그리고 그 아래 435원 근처에서 눌림 매수세가 유입될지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구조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점, 당이 급락 이후 거래량 동반 반등이 나왔다는 점, 실사용 기반 이슈와 저평가 코인에 대한 관심 증가, 이 세 가지를 감안할 때 중장기적으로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더 열려있는 구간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가격 전략, 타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010-9959-6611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고요. 보유자 입장에서 지금 구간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되신다면 언제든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 많이 되셨을까요? 그런데 앞으로 말씀드릴 잠깐의 설명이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전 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강력한 기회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냥 흔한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말 그대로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지금 이 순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보이시죠? 010-9959-6611. 그냥 번호 같지만 아닙니다. 이건 투자 세계로 들어가는 문, 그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자, 요즘 투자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죠. 뉴스는 매일 쏟아지고 차트는 복잡하고 올라갈지 떨어질지 감도 안 오는데 그 와중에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그냥 지나친 적 많을 겁니다. 그러다 나중에 가격이 쭉 올라서 아, 그때 살 걸 하면서 후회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 후회를 없애드리려고 이걸 준비했습니다. 보시면은 쉽고 간단하게 문자로 기회라고 전송이라고 써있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그 번호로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것. 정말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만을 위한 구독자 전용 정보가 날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냥 정보가 아니라 단독 공개라는 겁니다. 이미 다 퍼져서 늦은 정보가 아니라 지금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살아있는 정보입니다. 또 보시면 매일 24시간 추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게 말이 쉽지 엄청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점심 먹고 있을 때도, 갑자기 시장이 출렁이는 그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마치 옆에서 투자 고수가 지금 들어가야 한다, 지금 팔아야 한다라고 속삭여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실제로 어떤 정보가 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캡처를 보시면 오늘의 인기 유망 코인 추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종목명이 소폰이라고 하면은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가 다 적혀 있고 추천 사유까지 나와 있습니다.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지금 어떤 흐름인지, 거래량은 얼마나 터졌는지, 기술적 반등 신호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다 분석해서 전달합니다. 그냥 사라, 팔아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기 때문에 신뢰도가 다릅니다. 여러분이 이런 정보를 혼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루 종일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기사 하나하나 읽고 거래소 데이터 다 뒤져야 합니다. 그런데 이건 그 모든 과정을 대신 해줍니다. 여러분은 문자 한 통만 보내고 알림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대응하면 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서비스가 구독자 전용이라는 점입니다. 아무나 받을 수 있는 정보라면 그건 이미 가치가 떨어진 정보입니다. 모든 사람이 알게 되면 이미 늦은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한정된 사람들에게만 제공됩니다. 혹시 이렇게 좋은 걸 왜 공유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함께 성장하려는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보고 그 경험이 쌓이면 더 오래, 더 깊게 함께 갈 수 있고 서로에게 더 큰 이익이 됩니다. 이용 규칙도 명확합니다. 무분별한 공유 금지. 왜냐하면 진짜 필요한 사람들에게만 정보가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단톡방이 아니라 프라이빗 클럽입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좋은 정보라도 하루 늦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 속도를 중요시합니다. 매일 24시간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게 너무 쉽다는 겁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도 없고 별도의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면 됩니다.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그게 전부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 수익을 보고 있고 그 결과 계좌 잔고가 달라지고 투자에 대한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흐름이 바뀌는 경험을 이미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시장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저하는 그 짧은 순간에 누군가는 이 정보를 받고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수익을 챙길 때 여러분은 또 뉴스만 보면서 부럽다 하고 있을 건가요? 투자엔 나중에라는 게 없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늦습니다. 눈앞에 있는 이 기회, 문자 한 통이면 시작됩니다. 번호 다시 한번 말합니다. 010-9959-6611. 그냥 저장만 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기회라고. 그 한 단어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투자에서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정보 부족이 아닙니다. 좋은 정보는 사실 어디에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정보를 제때 받지 못하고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모두 해결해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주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는 것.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앞으로 시장에서 뒤처지고 싶지 않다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 행동하세요. 그 시작은 단 두 글자입니다. 기회. 이 두 글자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것입니다.